자, 이번 강좌에서는 명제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용어가 또 나왔죠? 어, 명제라는 게 뭘까? 한번 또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출발을 해야 될 텐데, 자, 우리 이런 문장을 하나 좀 봅시다. 예를 들어서 십은 오의 배수다. 어때요? 맞는 말인가요? 맞는 말이죠. 이렇게 맞는 말인 경우에 우리는 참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어요. 참과 거짓 알고 있죠? 어, 그래서 그 첫 문자 true의 첫 문자를 띄워가지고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T 참인 문장이다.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일 더하기 이는 오이다. 아, 이런 문장은 어때요? 이거는 누가 봐도 거짓이죠. 거짓, false. 자, 첫 문자 띄워가지고서 F 요렇게 표기를 합니다. 됐습니까? 되게 쉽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설악산은 높은 산이다. 이거는 어때요? 앞에 거에 비해서 조금 불명확합니다. 그죠? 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에서 보면 높은 산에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만일에 뭐 파키스탄 같은 그런 나라로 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팔천 미터 이상의 고봉이 엄청나게 많은 나라에서 본다라고 치면 맞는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현재 판단이 조금 모호해요. 자, 여기에서 명제라는 말이 나옵니다. 어떤 말이냐면 이렇게 하나의 문장에 대해서 참과 거짓이 분명한 문장을 우리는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거는 뭐냐? 그냥 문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면 명제란 참, 거짓이 분명한, 이거로 보면 문장, 얘로 보면 식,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겠다. 됐습니까? 이제 명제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이렇게 우리 이제 기존에 사용하지 않던 새로운 용어가 이렇게 이제 사용이 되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단원은 호불호가 좀 갈리는 단원이에요. 아무래도 논리라고 하는 것들도 사용을 해야 되고 그러다가 보니까 마치 우리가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문어체 대화를 하면 조금 불편해합니다. 문어체가 뭐예요? 신문이나 책에 사용되어진 문장들, 그리고 문어체 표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어체 표현은 우리가 흔히 대화하는 그런 말투, 그죠? 그러니까 수학에서도 구어체 형식의 대화 내용이 있고, 어, 표현 방식이 있고 문어체 방식의 표현 방식이 있어요. 어, 이 명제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아무래도 문어체에 조금 가깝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불편해요, 사용을 할 때. 그런데 모르고 넘어가기에는 앞으로 사용해야 될 여지가 너무 많은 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또 이런 문장을 하나를 줄게요.
홀수란 이로 나눠 나머지가 일인수를 우리는 홀수라고 얘기한다. 수이다. 길게. 자, 이렇게. 이것도 하나의 문장이죠. 그런데 뭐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여기다 대고 참을 붙이기도 그렇고 거짓을 붙이기도 그렇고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어떤 용어를 명확하게 정한 이런 문장을 우리는 정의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떤 용어를 정의했다. 정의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보면 홀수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의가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정의도 명제 중에 하나예요. 뭐 살펴보면 분명히 참이에요. 우리가 공부한 바에 그대로 맞아 떨어지니까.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두 홀수의 합은 짝수이다. 어때요? 맞나요? 틀리나요? 맞는 거죠. 아, 맞는 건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사 번에서 정의한 홀수라고 하는 숫자에 대한 또 다른 성질을 얘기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하나의 정의에서 파생되어진 성질을 우리는 앞으로 정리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 그러면 하나의 정의로부터 파생이 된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사용하려면 반드시 증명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걱정스러워지죠. 증명이라는 말도 좀 걱정스러운데 이건 뻔한 건데 무슨 증명을 하나? 일 더하기 일은 이, 삼 더하기 삼은 육. 그냥 뻔하게 그냥 짝수가 나오는데 뭘 증명을 하지? 그런데 여러분들이 모든 홀수의 합을 다 계산해 봤나요? 안 해봤죠? 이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화 시켜가지고서 반드시 증명이라는 과정을 거쳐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우리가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앞으로 활용을 하려면 자, 어떻게 증명을 할까? 두 홀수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A라고 하는 홀수가 있다고 합시다. 이로 나눠 나머지가 일인수를 얘기한다 그랬으니까 자, 이엠 플러스 일이라고 할까요? 아, 마이너스 일이라고 합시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B라는 숫자는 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요. 이때 m과 n은 자연수. 요렇게 합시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숫자를 보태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얘는 둘에 m 플러스 n 마이너스 일하고 요렇게 정리가 되어지겠네. 그렇죠? 여기 보세요. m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m과 n이 자연수니까 얘도 무조건 자연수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자연수의 두 배, 바로 짝수라고 하는 것의 정의에 딱 맞아 떨어지죠.
요렇게. 그래서 A 플러스 B는 합짝수다. 이렇게 증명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아, 이렇게 되어지니까 아, 이게 참이구나. 이것이 여기서 파생됐구나. 그래서 얘는 정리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해가지고서 다시 분류를 해놓습니다. 앞으로 활용을 우리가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이런 문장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이번에는 자, x는 십육의 약수이다. 이런 문장이 있다라고 합시다. 어, 이거는 뭐죠? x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문장이 지금 나왔어요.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알 수 없죠. 그렇죠? 얘는 지금 보면 이 x라고 하는 조건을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장을 우리는 명제들 중에서도 특히 조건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별한 조건에 의해서 성립되어지는 문장. 그래서 이런 조건이라고 하는 것들은 원래는 명확하게는 뭐 명제함수라는 말도 쓰고 또 조건에 따라서 결정되는 명제다. 그래서 조건 명제라고도 쓰는데 뭐 토탈 해가지고서 그냥 조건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많이 써왔던 그런 문장이에요. 자, 이런 조건들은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소문자 P를 이용을 해가지고서 P, Q, R 같은 이런 소문자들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우리가 조건임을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현재 지금 여기에서 이것을 만족하는 x들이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 x들 한번 좀 써볼까요? 이제 지금 여기에서 어, 만족하는 x들은 그 x가 일, 이, 사, 팔, 십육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의 모임, 이 모임들을 우리는 앞으로 진리집합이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명제가 참이 되어지도록 하는 진리들의 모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 진리집합은 우리가 어떻게 표기를 하느냐면 요 명제를 표기한 문자에 대문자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하나의 명제가 참이면 그것에 대한 진리집합은 반드시 있는 겁니다. 자, 정리하면, 정리하면 하나의 명제가 참이에요. 명제가 또는 조건이 참이다. 그렇게 되어지게 되면 반드시 진리집합이 존재한다. 반드시 진리집합 P가 있다. 반드시 있는 겁니다. 잘 알아두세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할 거고 실제 문제들에서도 다음 문제를 풀어라. 바로 진리집합을 구하라 라는 의미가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이 진리집합이라는 말을 해집합이다 라고도 얘기를 해요. 자주 쓰는 용어로 해집합 그러니까 익숙하지요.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서 간단한 예문 하나 좀 보고 갈까요? 조건에 관련된 예문을 하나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자, Q라는 조건이 있는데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이다. 이렇게 명제를 하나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것의 진리집합은 뭘까? 자, 이것의 진리집합은 우리 이렇게 large Q로 이용하자 그랬죠. 요것에 대응되는 대문자를 이용해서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정부, 정수를 다 갖다 끄집어내면 되겠다. 그쵸? 간단하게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모든 원소들은 여기에 들어갔을 때 다 만족이 되어져요. 자, 그랬을 때 P하고, 아, Q하고 large Q는 같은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지금까지 우리가 그냥 사용을 해왔었는데 그 그냥 사용해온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한 정의가 지금 나왔어요. 꼼꼼하게 체크하세요. 명제라고 하는 것의 의미, 정의란 무엇일까? 정리는 뭘까? 조건은 또 무슨 얘기냐? 진리집합, 해집합은 무슨 얘기냐? 설명이 잘 돼 있으니까 꼼꼼하게 많이 이용을 해야 돼요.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면 많이 이용해서 입에 이렇게 붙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익숙해질 수가 있어요. 됐지요? 자, 그럼 이번에는 하나의 명제가 제시가 됐을 때 그 명제를 부정하면 어떻게 될까? 자, 명제의 부정. 명제를 부정하는 방법. 이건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는 방법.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 가지고서 이런 거 한번 좀 생각을 해볼까요? 여기 나와 있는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십은 오의 배수이다 라는 명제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나는 얘를 부정을 하고 싶어요. 부정. 그러면 어떻게 주면 될까? 그러면 십은 오의 배수가 아니다 그래 버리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간단하죠? 뭐 이렇게 아니다라는 말 하나만 붙여놓으면 다 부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 플러스 이는 오이다의 부정은 뭐가 될까요? 오가 아니다. 그럼 짝대기 하나 쫙 갖다 그어주면 되는 거네. 맞나요? 자, 이렇게 하나의 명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명제에 대한 부정을 우리는 어, 이렇게 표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앞에 태극마크 하나 붙여가지고서 부정을 표시할 때 이렇게 표시를 할 것이다. 됐습니까? 읽을 때에는 not P 또는 P가 아니다 라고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됐죠? 어렵지 않죠? 표기하는 방법이니까. 자, 그러면 아까 얘기하기를 하나의 명제가 참인 경우에 그것을 만족하는 해집합이 있고 그 명제와 해집합은 항상 동일시한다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하고 똑같은 게 지금 뭐냐면 P라고 하는 해집합이에요. 같은 말입니다. 요게. 그러면 이런 상황을 한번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얘는 어떻게 표기를 할 것인가? 자, 전체 집합이 요렇게 있는데 그 안에 P라는 집합이 요렇게 있어요. 그럼 그 나머지 집합은 뭐예요? P의 여집합. 그렇죠? 그러니까 P가 아닌 것들의 모임이에요. P가 아닌 것, 어, 그러면 얘를 써주면 되겠구나. 자, P가 아닌 것들의 모임이 바로 얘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요렇게 얘기가 되어지게 되는 거네. 그렇죠? P에 대한 부정은 not P, 집합 형태로 봤을 때 진리집합 P의 여집합이 바로 부정을 시킨 명제에 대한 해집합, 진리집합이다. 이렇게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바라다 본다라고 치면 체크 잘 합시다. 지금 <clears throat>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집합에 대한 나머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 것 전부 다 얘기하는 겁니다. 나머지를 의미하는 거다. 우리 앞에서 여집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도 이 부분 헷갈리지 말아라. 잘 알고 있어야 된다 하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겠어요. 자, 여집합에 대한 이야기. 자, 그러면 어, 현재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냐면, 자, P의 여집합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서 여집합의 성질에서 원래의 집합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었죠. 그러면 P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not P하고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또 여집합이래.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또 not이 되어지는 거네. 요렇게. 그러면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원래 조건 P하고 같아지게 되는 거죠. 예, 같은 얘기입니다. 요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다. 뭐 여기는 강한 긍정이라는 얘기는 없지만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나는 도둑이 아닌 게 아니다. 무슨 얘기예요? 도둑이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지요? 어, 요렇게 우리가 진리집합과 명제 부정에 대한 얘기를 통해 가지고서 그들 사이의 관계도 모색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간단한 예문 하나 좀 보고 갈까요? 자, 예를 들어서 P라는 명제를 하나를 줬는데 조건입니다. 예를 줬는데 X가 삼 이상이래요. 자, 이것을, 이것을 부정을 해보고 그것의 진리집합을 한번 좀 얘기해보자 하는 얘기. 자, 이거에 대한 부정이면 뭐예요? 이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X가 삼 이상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네. 그 이렇게 써놓으니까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그럼 그렇죠? 어, 그래서 상황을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한번 좀 표현을 해보세요. 집합의 형태를. 자, 여기에 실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삼을 기준으로 해서 P라는 명제에 의한 진리집합은 여기를 포함을 해가지고서 오른쪽 전부 다입니다. 이게 P라는 명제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 나머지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비롯돼서, 근데 지금 삼이 이쪽에 포함됐으니까 나머지를 얘기할 때는 빼야 되겠다. 그 아래쪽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이게 지금 P의 여집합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이러한 사실로부터 얘라고 하는 것은, 따라서 not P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느냐면 어, 삼 미만의 삼보다 작은 수들의 모임이 되어지겠구나. 그래서 X는 삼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식에 대한 부정을 얘기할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제 부정이라고 하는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혼란이 안 일어나고 정확한 의미를 여러분들이 재해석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꼼꼼하게 체크해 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어, 여러분들이 또 헷갈려하는 용어가 하나 또 있어요. 야, 앞서서 선생님이 얘기를 했지만 아무래도 호불호가 조금 갈려요. 기존에 썼던 용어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이렇게 복잡하고 할 말이 많으냐. 논리를 따지다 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또는이라는 용어. 또는, 자, 영어로 or. 그 다음 그리고라는 용어. 그리고 사실 뭐 또는 그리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수학적으로 이것을 사용할 때는 여러분들이 상당히 주의를 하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얘네들은. 그러니까 또는이라는 말은 뭐예요? A이거나 B이거나 맞습니까? 그리고라는 말은 뭐야? A 이곳 그리 B 이렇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성립한다. 둘 다 성립한다. 다 몰아서 얘가 되는 거고, 반드시 둘 다 성립해야만 한다. 얘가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용어를 정확하게 체크하고 그들 사이에 또 어떤 관계에 있는지도 우리가 파악을 해둬야 됩니다. 자, 우리 P라는 명제가 있고 Q라고 하는 명제가 있는데 이렇게 된다고 합시다. P 또는 Q라고 하는 명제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여기서 본다라고 치면 십은 오의 배수이거 또는 일 더하기 이는 오이다. 말은 좀 이상하지만 그렇게 연결되어지는 명제가 있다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이게 만일에 참인 명제라면 이거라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것들을 만족하는 해집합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거를 만족하는 해집합, 요거를 만족하는 해집합. 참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것을 만족하는 해집합 내에 있는 원소, 그리고 이것을 만족하는 해집합 내에 있는 원소 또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이 되어지려면 조건 속에 이게 참이 되든지 이게 참이 되든지 바로 그런 뜻이지요. 그렇죠? 명제 P가 참이든지 명제 Q가 참이든지. 됐나요? 자, 집합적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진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얘는 P 합 Q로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됐습니까? 어. 그러면 거꾸로도 한번 좀 보세요. X가 P 합 Q에 들어간다면 이런 정의를 만족한다는 얘기고, 합집합의 연산 방법에 의해서 이렇다라는 이야기는 이렇다라고 방금 공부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는 해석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자, P 또는 Q라고 하는 명제에 대한 진리값, 그러니까 참이냐 거짓이냐를 판단을 할 때에는 바로 두 진리집합의 합집합에 대한 구조를 살펴봄으로써 해결을 해나가면 되겠다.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게 첫 번째 내용. 자, 두 번째는 또 이런 거 한번 따져봅시다. P 그리고 Q라고 하는 명제가 있어요. 근데 얘가 조금 전처럼 또 참이래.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이것을 만족하는 해집합 그리고 이것을 만족하는 해집합 내에 어떤 원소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어, 같은 얘기죠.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하는 거니까 and 이렇게 쓰여지면 되겠네.
됐나요? 그러면 얘는 집합의 구조로 봤을 때 X가 P, 교, Q에 들어간다라는 얘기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도 이런 결론을 내려주면 되는 거네. 자, P 그리고 Q라고 하는 명제가 있는데 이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을 하고자 한다면 그들의 진리집합에 대한 교집합을 가지고서 따져보면 되겠구나. 됐습니까? 구분이 명확해야 됩니다. 또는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명제에 대한 진리집합은 합집합으로, 그리고라고 하는 말로 연결되어져 있는 명제에 대한 진리집합은 교집합으로 체크한다. 됐지요? 됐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부정에 대해서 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부정. 뭔 소리냐? 또는이라는 말을 부정을 하면 뭐가 될까? 그리고라는 말을 부정을 하면 뭐가 될까? 자, 조금 전처럼 얘기할게요. P 또는 Q라는 명제가 있어요. 이게 참이야. 이게 참이면 우리는 어, X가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이게 참이면 해집합이 존재하는데 해집합이 P 합 <clears throat> Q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내가 얘를 부정을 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부정을 했어요. 이렇게 부정을 하게 되면 전체의 여집합을 체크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됐습니까? 이렇게 여집합이 만들어지고 나서 보니까 아, 이 식은 앞서서 공부했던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P 여집합 교 Q의 여집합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됐습니까? 이거면 이거고 이거면 이거예요. 이렇게 서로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면 다시 이것을 우리가 조건의 형태로 바꿔서 쓴다 그러면 P의 여집합이면 not P하고 연관이 되어지는 거죠. 그죠? 여기는 이거는 and네. and 그리고 not Q 이렇게 되어지겠다. 됐습니까? 그럼 같은 방식으로 이런 것도 따져보세요. 자, P and Q라고 하는 명제가 있어. 근데 그것을 나는 통째로 부정을 해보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얘는 진리집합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P, 교, Q 요 안에 있는 거에 대한 not이니까 여집합 묶어줬더니 뭐가 돼? 얘는 드몰강의 법칙에 의해서 P의 여집합, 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조건에 관한 한 얘는 not P, 여기는 또는 여기 not Q 이렇게 되어진다라는 얘기가 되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리하면 합에 대한 또는에 대한 부정이 각자에 대한 부정과 더불어서 이렇게 and로 바뀐다예요. or가 and로 바뀐다. 그렇죠? 그 다음 이렇게 생긴 and로 연결되어져 있는 명제에 대한 부정은 이렇게 or에 대한 연결 부정으로 바뀌어 나가게 된다. 됐습니까? 예, 각자에 대한 부정에 대해서 이렇게 or는 and로, and는 or로 이렇게 바뀐다. 그러니까 이 둘은 서로 부정이라고 하는 것과 연관이 있어요. 어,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되겠다. 됐습니까? 지금 선생님이 너무 어, 이론에 관한 얘기만 하다가 보니까 도대체 이게 뭔 소리냐 그럴 수 있어요. 간단한 예문을 한번 좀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에이비 equal to 제로라는 명제가 있다고 합시다. 문장입니다. 자, 이것의 부정이 뭘까? 부정을 한번 좀 시켜보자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자체에 대해서 얘가 의미하는 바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돼요. 에이비가 영이라고 한다면 이것의 말은 A가 영이든지 또는 B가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부정을 해야 돼요. 자, 얘를 부정을 하면 어떻게 될까? 얘를 부정을 하면 not A는 영. 그죠? 그 다음 여기 not B는 영. 이렇게 되어지네. 그리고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또는은 부정을 하면 뭐가 된다? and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and 이렇게 달라붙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그것을 정리를 해주면 영이 아니야. 그럼 간단하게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A는 영이 아니다. 그리고 and 여기 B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이비가 영이라고 하는 문장이 있으면 그 문장에 대한 부정은 이렇게 각자가 영이 아니라는 걸로 결론이 나버리네요. 전혀 뜻밖의 결론이 나올 수도 있어요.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오늘 내용들 용어도 그렇고 어, 적용하는 것도 그렇고 기존에 하지 않던 것을 하다가 보니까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중요한 파트니까 꼼꼼하게 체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